여기 지금 오면은 딸피인 애들 잡아먹을 수 있음.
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.
갑니다.
설치.
아, 못 잡았네, 유키. 아깝다. 치킨, 치킨.
가서 싸울까요, 그냥?
고.
아니야, 어쩔 수 없지.
이쪽으로 오겠다.
여기서 먹고 올라온 거 아니에요?
어? 그래요?
얘네 아까 처발리고 있던 걔네잖아. 르노어부터.
아! 못 잡나 설마?
아, 에반네.
뭐, 왜 멈췄어 너?
그러니까 이게 뒤도 안 보고 빼야 될 때를 애들 구분을 못함.
숨어있기에는 부적절한 곳이야. 여기쯤 트랩을 설치하는 게. 온 김에
미래를 본 단결 견적 필살의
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난 곳이 있어.
뭐라도 들었겠지.
뭐더라? 그 패기? 견문색 패기?
아하, 견문색.
아, 요즘 단어가 기억이 잘 안 난다니까.
<clears throat>
너무 슬픈 일이야. 미래를 봤구나.
귀를
오이 씨발!
하지만 뒤엔 반야가 있다는 거. 아, 차력쇼 실패했네.
위장하고
이거 분신 깔아주면 개꿀인데? 분신이 쉴드 주는데?
나 기도하라고. 귀를
좀만 더 버티면은 레녹스가. 카밀로, 카밀로. 그냥 먼저 들어온 애부터 잡아야 돼. 카밀로 다운. 레네 다운. 오케이.
어디를 뒤질라고.
생나고, 생나고.
특수 재료를 찾았어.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.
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.
여기 있다. 상자, 상자. 상자 먹어요, 상자.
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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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날 도와줘.
지켜준다니 든든하네.
길을 막는 게
내가 poking 두 대만 더 맞추면 싸워도 될 듯. 어, 아야. 어, 오케이. 오는 거부터 잡아, 오는 거부터. 이렘, 이렘.
준비할까요?
위험.
살짝 준비될까요?
어딜 궁을 쓰려고. 이거 쫓아갈까요? 자, 여기 돌아서 하면은 잡을 것 같은데?
어?
아, 여기 점프 뛰었나?
볼 수 있어.
제가 가서 면상만 좀 비춰볼게요.
루미의 현재 위치를 알려줄게.
네.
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알려줄게.
아까 그 팀이네. 와, 얘네들 뭐가 이렇게 빡세. 그냥 눈 마주치자마자 스킬 다 박아버리네, 씨. <laughs> 와, 무서웠다.
아, 저게 안 맞아? 아.
아니, 오케이.
어?
어, 저거 사거리가 되게 기네? 시야가 너무 없네.
제가 시야템 좀 있습니다.
얘네 점프 타고 왔다.
뭐야, 이거?
위클 안
아야, 아야를 잡아야 돼, 아야.
아, 씨발. 오, 오케이.
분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.
아야 좀 잡아줘. 오케이. 어, 씨발.
도망가겠는데요?
일단 살려. 터미네이터라 이거 살, 빨리 살릴 수 있음. 저 이거 살 수 있어요. 제가 그냥 여기서 체력 치료 좀 해서 시간 좀 벌어볼게요.
어쩔 수 없지.
위클 막타 효과로 싸워보는 건? 아, 레니까지 왔네. 저 자폭함.
어?
쟤네가 뺄 줄 몰랐어요.
오케이.
그때 점프 뛰어가지고 뒤에서 궁 써서 터트렸거든요. 근데 쟤네는 뭐 그럴만한 애가 없네.
오씨.
나이스. 이렇게 애들 피만 깎아도 애들 알아서 말라 죽겠는데?
어, 저 빼, 빼, 빼.
네, 뺐어요, 뺐어요. 어, 근데 왜, 왜 와요?
아, 이거 맞았, 아, 아, 이거.
왜 와서 맞아요?
아, 그냥 뒤로 쭉 빼시지. 저 그거 안 썼으면은 그 벽공 맞고 죽었어요. 여기, 여기 안, 안으로 와서 싸워. 그냥 안으로 와서 싸워. 안으로. 아이고.
깨어나고 싶지 않은.
여기까지 왔는데
아, 저기 저렇게 되냐. 어, 뭐야.
얘 왜 갑자기 급발진이야?
포기하면 안 돼. 빈사 상태에서 회복되는 스킬을 써봐.
와, 이거 넉백 에반데? 아, 나 이거 스킬 쿨 안 돼.
저 곧 살아납니다.
실험에 다시 투입시켜줄게.
살아남.
원하는 지역을 선택해볼래?
죽여. 위로 바로.
안 되겠는데? <clears throat> 엘레나 피 다 채웠다.
괜찮아요.
왠지 마음이 편해지는
이 시간상 안 돼요. 생나 이미 먹었음.
따라하고 싶어.
어, 엘레나 뻘스킬 썼다. 엘레나 컷.
음.
예, 생나 먹었어요.
유민 잡으면 킬인데? 안 돼.
생나 주무시고.
아, 너무 아깝다.
특수 재료를 발견했어.
유민 잡을 수 있었는데 스킬이 없었어.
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.
거리가 딱 됐는데.
이번 전투의 승리자는 정해졌어.
저거 못 잡음.
그 생나는 다시 뜯어 가지고.
아, 생나짜가 먹었었지?
네.
그럼 됐지.
<laughs> 음, 티배깅.
아, 얘는 추격이 안 돼. 아, 이게 안 들어가?
어딜 건방지게.
나이스. 이거 상자 먹으러 갈까요?
뜰 신발 갈 필요 없는데.
모여있는 물체는
이거, 이걸로 바꿔야겠다. 얘네 좀 에반데?
자리가 좀
좀 강하네요 얘네. 자리도 좀 별로고. 그냥 뺄까요 그러면은?
템도 쟤네 조금 좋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상자 찌리가 먹을 테고. 어, 어, 이 사- 사운드?
아니 아니요.
트랩 설치를 다른 곳에
동물 잡는 거임. 얘네 이거 보급인데?
그러면은 여기서
얘네 올라오는 걸 막아버리죠? 이거 어나더인 것 같은데 얘네?
어, 이거 가져야 될 것 같아.
아니구나.
나좀 구하라고.
아, 이거 못 맞췄다.
접근.
오케이, 얘 자르면 사출인가? 나이스.
나이스.
거점 점령 완료.
와, 떨어진다. 좋은 거.
개꿀.
여기서
살을 주고 뼈를 취했다. 너무 좋아.
탈락시키는 중입니다. 참가자 네 팀이 실험에 남았습니다.
잘 쓸게.
소방서 키오스크 한 명.
그럴듯하게 포장.
오, 왕관.
아비게일하고 아이솔. 야, 아이솔도 이거 드시겠어요 이거?
어떤 거요?
연어 스테이크.
연어 스테이크.
아, 감사합니다.
어어.
아, 지금 나도 나도 창 만들었는데.
저
아, 이거 내가 진짜 아비게일로 버틸 만큼 버텼는데?
어딜 가는가?
살려줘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아우, 쉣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
이결 계속 몰아붙여!
되는 걸 와서 비벼야지.
네.
위클라인 박사야. 성가신 충격파를 주의해.
지금 타죠?
언제쯤 편히 쉴 수 있을까?
어우, 이런.
니클라이 박사야.
나이스.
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
뭐야 얘네.
얘네가 와, 이거를 화력으로 이겼네.
너희의
시식이랑 뭐랑 다 쳐맞았는데. 어, 여기 라스트 팀이다 얘네. 얘네 라스트 팀. 제가 리오 물었음. 리오 컷. 어, 나이스.
아 나이스. 드디어 이겼다.
좋은데?
Good.
로지 로지야. 경각심을 가져야지 바냐한테는. 맞존냐. 빨리 잡아. 나이스.
Good.
거점 점령. 가방을 잘 잡고 다니겠어.
혼자인 척. 어? 이거 궁이 막히네? 궁이 이게 투사체야? 프리야 프리야.
난 필요하라고.
솔직히 저건 알아서 잡겠지.
어쩔 수 없지.
계속 끌어.
뭐야 뭐야.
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.
궁 나왔음 그냥 해요.
쓸만한 약이 있으려나.
이 새끼 뭐야. 프리야 나왔어요. 뒤에 뒤에 프리야 뒤에 프리야.
언제 터질지 궁금해? 전투.
아, 이거 안 되네.
목표물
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.
가고 있음.
이용했어.
빈사시키는 사용해서 현재 상황을 대처해보자.
그렇네, 지금.
참가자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? 싸우고 있다.
너 멀어요. 가고 있음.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. 머리 조심해.
위험하겠어.
다시 움직이는 거야.
긴장을 유지해야 해. 필요한 건 챙기는
여기서 another 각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. 다섯 팀 너무 많음 지금.
네네.
위클란 박사야.
Another another.
공격할 주의해.
아, 쟤 왜 일로 와. 어, 그래 가라. 아니 에키오나 그걸 밟으면 어떡해.
위클란 박사야.
에키오나 우리 도망칠 곳이 없어.
아니 얘네 왜 우리 노려? 아니 뒤질라고.
그러게요. 아, 조졌네. 피자님 빼요 빼요. 안되겠다 이건. 저 뒤로 왕창 빠졌음.
어딘가
하하, 풀 컨디션 반야다 개새끼들아.
힘이 본 적 있나?
<laughs>
왜요?
아니 방, 아니 방금 못 봤어요?
네. 카티아 시체 어디?
로크 로크.
거야? 꿈꿀 시간이야.
아, 씨발 레온 저기 앉았네. 나이스.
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.
거점 점령.
이 새끼야 미쳤나? 어, 삼인공. 힐라 컷. 끝났네.
체크메이트.
범위 안에 안 들어가면 어쩔 건데?
임무가.
나이스.
건방진 자식들.
작전 준비.
힐리아가 너무 자신감이 넘쳤는데?
그러게요. 저 아까, 아까 전부터 좀 자신감이 좀 넘쳤어요.
인정.